약간 이런 거야. Zoom in, zoom out. 이게 가슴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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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Zoom in, zoom out.
아, 뭐야? Wow, wow, wow,
정말
정말
wow.
괜찮아요?
진짜 시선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번 거는 시선은 가슴이에요.
아 근데 뭐 아, 그래요.
네.
어.
가슴 수술 해야겠네.
아니야, 가슴 중요하지 않아.
가만
아, 중요하지 않아?
왜냐면 우리 댄서 친구 동생들이 가슴이 없는 친구들도 더 올려 커.
있어. 그 수술 이야기는 다음에 하면 안 될까?
모으면, 근데 모으면 나 좀 있긴 있어.
나는 동생들한테 미안한 게 동생들한테 미안한 게 같이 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아, 그거는, 아, 그거는 오빠.
진짜 진짜 나는 동생들한테 그게 미안해.
아니, 아니, 아니야. No, no, no.
마음은 그렇게 반가움을 표현하고 싶다라는 거지.
아니, 오빠랑은 그거는 낄 자리가 아니야. 낄 자리가 아니야. 아, 그치. 엉덩이로 하면 되지.
엉덩이 괜찮잖아요.
그만해.
엉덩이 괜찮잖아요.
그만하라고. 그만큼 마음으로는 우리 동생들을 우리가 굉장히 그지? 아끼고.
그럼요. 우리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그럼. 그럼 당연하지.
그래, 사랑해, 사랑해.
동생들 진짜.
야, 사랑해.
아유 그래. 이건 뭐야? 전소민, 전소민 이런 거 제일 싫어하거든. 싫어해.